좀, 그래, 오빠?
아, 물렸어요, 이게. 사마귀. Thank you.
아이스 yes.
맛있어.
봐봐, 자기 컵은 안 나. 나 좋아하나?
제일 좋아할 거야.
왜냐면 웃상이라고 했대. 내가 물어봤어. 왜 이렇게 아시아선 뭐가 있냐 하니까 나는 화가 나도
왜 웃상이야? 가만 있어봐. 니도 있어봐. Thank you.
동양 사람들은 눈을 보고 그거를 감정을 읽고 서양 사람들은 입모양을 보고 한댄가? 하여튼 그렇대. 그게 다르대, 위아래가.
난 제일 처음 만났을 때 약간 매국적이야. 그래, 약간 이색적이지. 이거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한대.
에이, 거짓말하나.
나 몰라. 널 몰라? <laughs> 100 얼마를 내고 이 학원을 다니는데 왜 몰라? 근데 하다 보니까 아, 이게 그러니까 싸구나. <laughs> Thank you.
으이그, 옥수수 나도 찍어줄게요. 근데 좀 맵다.
담백하네. 약간 매콤한 느낌이 나네.
좀 많이 매운데? <laughs> 왜 이렇게 맵지? 하얀데 매운 건 좀 오랜만이네. <laughs> 아, 맛있는데?
맛있지?
맛있어.
이게 맛있지.
왜 안 먹어? <laughs>
좋아한다. Jackfruit.
맛있어. 약간 천국의 맛이야.
어떤 맛이야 그게?
아, 좀 너무 더럽네. <laughs> 아니, 먼지가 조금 있어가지고.
더럽다고?
봐봐, 여기 이렇게 먼지가 있잖아. 맛있다.
맛있어.
냄새 안 좋아.
냄새 안 좋지. 또 한 5개 있거든. 근데 약간 짜증 날 수 있어.
왜?
웨이팅도 해야 돼.
나 그런 걸로 짜증 안 나.
<laughs> 이 뼈가?
그거죠?
아, 뼈란다.
아니, 냄새. 근데 어떻게 단맛이 나는 거야? 별로야?
맛있어.
<laughs> 토하는 거 아니야?
아, 저기다가 싹 버려놓고 나중에 분리수거를 하고 있네. 처음부터 분리수거를 하면 되잖아.
오빠 인생의 행복이 뭐야?
행복. <laughs> 요대로 행복을 그대로 가자. 지금의 생각을 그대로 가자.
아, 오빠한테 행복은 지금 이 순간.
지금 요 정도의 행복. 자기야, 우리가 보이진 않지만 매일매일 먼지를
안 보면 돼. 근데 보니까 그렇지.
아, 보이니까.
아, 그렇게.
아니, 어떤 거든 자기가 먹으면 난 다 먹어.
왜 그렇게 살아?
그냥 그렇고
주체적으로 살아야지. 내가 먹고 싫은 건 안 먹어야지. 왜 내가 먹으란다고 가져야 돼?
자기가 뭐라면 먹지. 그 주체랑은 달라.
왜?
하나니까. <laughs>
내가 독약을 사서
그럼 어떻게 해? 뭐 죽는 거지 뭐. 그게 뭐 어떻게 해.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선택해서 살았어. 근데 결국 이 사람이 나를 독약을 타서 죽일 사람이야. 그럼 아, 그런 사람으로 끝나는 거지. 자기가 힘들겠지. 독약을 탔으니.
내가 왜 힘들어?
난 죽으면 끝나는 거야 그냥.
심장 아파.
그러니까 우리가 이 남아있는 삶을 즐기며 재밌게 살고 싶은 거야. 욕심도 아니다. 어떻게 보면 삶이 길어봐야 100년인데 정말 짧은 거야. 정말. 죽으면 끝나. 끝나는 거야 사람은. 정말 별거 아닌 거야. 의혹은 있겠지만 무죄인 거야. 의욕은
딱, 으, 하, 으, 호,
음.
으, 호. 좀, 으, 그럴까?
아, 물렸어요 이게 사마귀.
잡았다, 잡았다. 아니.
사마귀.
그 보고 있었어?
사마귀가 있더라고. 난 그거 잡아채는데 지가 날 물어 여기를. 아, 오케이.
응?
잭프루 어디 갔어?
잭프루트 자기가 버렸어. 잭프루트 다 버렸어요.
날라갔어야.
근데 맛있게 아껴 먹고 있던 거.
사마귀가 근데 어디서 날랐지? 아, 근데 여기는 사마귀가 없는데?
아니, 안경 사마귀가 붙었어.
아, 근데 사마귀가 원래 풀숲에 사는 애가 왜 사마귀가 날라?
사마귀가 왜 여기 붙었냐고.
깔끔해.
깔끔해? 우리 잭프루트 다 어디 갔어요? 빨리 주우세요.
잭프루 내가 너무 놀랬나?
잭프루트 누가 이렇게 다 갖다 버렸어요?
어때야?
아, 너무 웃기다.
뭐가 예쁜 것 같아. 이게 옛날에 참파 왕국 때, 우와, 베트남이 참파 왕국이잖아. 량종에 나오는 느낌. 저기 있으면 보호색이다. 잘 못 찾겠어.
대신 저 옷을 입어야 돼.
예? 안 입고 들어왔는데?
다 가려졌잖아, 저 사람들은. 우리는 피부가 나와 있으면 안 돼.
진짜?
어. 뭘 찍는 거지?
응?
잘 나온다.
눈이 맑아지는 느낌이 좋은 것 같아.
여기가 좋다.
풀이랑 나무랑
햇빛 쨍쨍한 날 되게 예쁘겠네.
응, 푸르스름해서. 에어컨 full power please.
186만 4천.
100, 50, 100, 110, 120, 130, 140, 160, 160, 170, 180,
100. 8개 했어야 돼. 8개. 6천. 아, 6만
6만
4천.
원, 원, 만동.
만동? 맞아요, 만동이에요?
<laughs> 바나나 튀김이야?
요거 네 개는요, 그냥 홀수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무 때나 먹을 수 있고, 그냥 칼칼할 때 먹을 수 있고, 그냥 요거는 많이 화한 거, 이건 honey and 레몬 맛, 이건 비타민 C 들어간 오렌지 맛. 이거는 35,000동이에요. 한 1,250원? 그 정도밖에 안 하고요. 요거 두 개는 약이에요. 이거는 하루에 들어가는 진통제고요. 요거는 진통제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2시간에 한 정밖에 못 먹어요. 그래서 하루 16정밖에 못 먹어요. 그래서 요거는 진해거담제 들어가 있어요. 가래약이요. 그래서 하루 3번, 2정씩, 하루 6정밖에 못 먹어서 요거 두 개는 약이고 요렇게밖에 안 나오고요. 이거는 정성 상관없이 홀수 같은 거라서 이렇게 벌크로도 나와요. 이 벌크는 100정에 10,000원꼴이에요.